산본교회 유치부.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예배드릴 준비 되었나요? 우리 함께 마음으로, 입으로, 몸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맨을 따라 다 함께 찬양해요.
멋진 말씀인과 함께라면 모여라! 빰빠밤 빠바바바. 하, 친구들 안녕. 모두 함께 말씀으로 여기는 웃음과 행복이 가득한 곳 말씀 랜 오월의 말씀을 이제 배워볼 거예요. 자, 이제 성경책이 혹시 있나요? 성경책이 있으면은 자, 누가복음을 펴보세요. 누가복음 몇 장이냐면 십구 장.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을 한번 펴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다 폈나요? 다 폈으면은 이제 한번 읽어보, 읽어볼게요. 자, 인자가 온 것은, 인자란 예수님이 있죠. 자, 우리 이렇게 어, 요즘 코로나 사태 때문에 의사 선생님들이나 수고하신 분들한테 어떻게 하, 하는지 혹시 티비에서 봤어요? 이렇게 이렇게. 우리 정말 존경하고 사랑하는 예수님한테 이렇게 한 거예요. 인자가, 그 다음에 온 것은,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자, 여기서 잃어버린 자를 어떻게 하러 오신 거예요? 구원하러 오심이니라. 알겠어요? 한번 말씀송이랑 같이 천천히 한번 따라 해볼게요. 자, 율동할 준비도 됐죠? <clears throat> 음악 큐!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 아멘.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인자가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 아멘. 아, 어떻게 좀 할 수 있겠어요? 이 말씀은 이번 오월달 요절 말씀이 짧아서 말씀엔도 참 좋은데 여러분 짧으니까 한 번만 말씀맨이랑 다 같이 따라 해보고 말씀맨은 이제 갈게요. 자, 다시 한번 음악 큐! 자, 인자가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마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 아멘. 자, 한 번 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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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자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 아멘. 자, 친구들 말씀 송하느냐고 수고 많았어요. 자, 다음 주에 봐요. 안녕. 짠따단 따라라란.
오늘 제목은 말씀은 무엇보다 귀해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여호와의 가르침은 완전하여 사람에게 새 힘을 줍니다. 여호와의 법은 믿을 만하여 어리석은 사람을 지혜롭게 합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올바르며 사람들의 마음에 기쁨을 줍니다. 여호와의 명령은 맑고 깨끗하여 사람의 눈을 밝혀줍니다. 이러한 것들은 금보다 귀하고 순금보다 값진 것입니다. 꿀보다 달고 송이꿀보다 더 답니다. 시편 십구 편 칠 절에서 팔 절, 십 절 말씀 아멘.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하는 시를 썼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로 소중했어요.
안녕. 월요일부터 오늘까지 매일 하나님을 생각했나요? 우리는 엄마 아빠 자녀예요. 그래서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들어요. 또 우리는 누구의 자녀지요? 맞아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요. 오늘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사진을 찰칵 찍어주세요. 서로 말씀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며 기쁨을 나눠요. 똥똥이는 책 읽는 것을 좋아해요. 그래서 자기 전에 매일 동화책을 읽어요. 아빠가 읽어주는 것도 좋고 혼자서 읽는 것도 좋아해요. 좋아하는 동화책을 다 읽은 후에 같은 책을 꼭 읽어요. 바로 큐티아이예요. 똥똥이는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을 좋아해요. 똥똥이는 어제 할머니 댁에 왔어요. 엄마가 할머니 댁에서 새밤을 자고 갈 테니 필요한 물건을 챙겨오라고 하셨어요. 똥똥이는 어떤 물건을 챙겼을까요? 갈아입을 옷을 챙기고 좋아하는 동화책도 챙겼어요. 그리고 큐티아이도 챙겼어요. 똥똥이는 어디를 가든지 큐티아이를 들고 가요. 매일매일 해야지. 똥똥이는 마음속으로 생각했어요. 똥똥이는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이렇게 똥똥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한 사람의 이야기가 말씀 속에서 나와요. 그 사람이 누구인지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마음의 문 활짝! 다윗이에요. 다윗이 누구인지 알고 있나요? 맞아요. 그동안 우리가 들었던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를 쓴 사람이에요. 다윗은 나중에 이스라엘 나라의 왕이 되어요. 왕이 되기 전에는 적군과 싸우는 군인이었어요. 다윗은 힘들 때마다 온 세상을 보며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오늘은 해를 보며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온 세상이 햇살을 받아야 살아갈 수 있듯이 온 세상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살아갈 수 있구나. 해가 뜨면 날이 밝아져요. 햇살이 곳곳을 비추기 때문이에요. 햇살이 없으면 나무도 꽃도 동물도 사람도 살아갈 수가 없어요. 이처럼 다윗은 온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이 비춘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야 모두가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맞아요. 모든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해요.
예수님도 필요해요. 날마다 내 마음에도 예수님이 가득 필요해요. 저번 말씀 이야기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 알게 되었어요. 오늘은 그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한번 들어보아요. 이 세상을 지으신 대단한 말씀이요. 그 말씀이 얼마나 대단한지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하는 시를 썼어요. 한번 시를 살펴볼게요. 하나님의 말씀은 부족함이 없어 사람을 힘이 나게 합니다. 또 말씀은 진실하여 어리석은 자를 지혜롭게 합니다. 말씀은 우리를 바르게 가르쳐 마음을 기쁘게 합니다. 또 말씀은 깨끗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알도록 합니다. 말씀은 아주 맑아서 영원히 흔들리지 않습니다. 말씀은 최고의 멋진 규칙으로 항상 바릅니다. 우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세요. 우리 마음을 기쁘게 하시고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진짜예요. 언제 어디서든지 지키기 좋은 규칙이에요. 규칙을 지키는 건 내 마음이 변해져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방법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정말 소중해요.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점점 사랑하게 되었어요. 또 하나님께 사랑한다고 말씀도 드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돈보다 핸드폰보다 귀하고 사탕보다 과자보다도 더 달콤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행복해요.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에요. 친구들, 친구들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은 무엇인가요? 가까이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핸드폰인가요? 아니면 장난감인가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정말 정말 사랑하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과 가까이 지내고 친해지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우리의 입, 말, 마음이 하나님처럼 깨끗하고 바르기를 원하세요.
친구들, 한 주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지 말해보아요. 매일매일 큐티아이를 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가까이 해보세요. 그리고 그 행복을 느껴보세요. 할 수 있겠죠? 네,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며 잘 배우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